이십 번 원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가 브이티고요. 위치가 에스티입니다. 이때 점 P가 원점을 출발할 때는 수직선의 양의 방향으로 움직이고, 그러니까 출발한 그 바로 직후에서는 어, 속도가 양이다 이런 거죠. 속도가 양이다. 그 다음에 영부터 삼 초 사이에 연속함수 V, 연속함수인 함수 브이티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뭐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서 우리가 이 문제를 풀기 위한 가장 기본은 이거죠. 위치를 미분을 하면 속도고요. 그죠? 위미속. 그 다음에 이거 부정적분하면 위치가 나오죠. 자, 이거이고요. 그 다음에 속도를 정적분하면요. A부터 B까지 브이티 디티. 속도를 정적분한 것은 위치의 변화량이죠. 그 다음에 속력을 정적분한 거는요. 실제 움직임 거리입니다. 그죠? 어, 실제 운동거리. 자, 요게 가장 기본적인 요, 어, 접근법이고요. 그렇게 해서 자, 요걸 보고 자, 브이티가 영 되는 게 일과 이밖에 없다. 영부터 삼 사이에서. 그리고 영부터 이 초까지의 그 위치 변화량이 어, 이 초부터 삼 초까지 실제 움직인 어, 거리랑 같다. 뭐 이런 얘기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 맞춰서 어, 속도 그래프를 그려보는 게 뭐 맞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우리가 뭐 위치 그래프를 그려서 판단할 수도 있지만, 자, 요런 경우에는 어, 속도에 대해서 뭐 조건들이 많이 나와 있고, 이거 속도를 어, 정적분하고 뭐 속력을 정적분한 게 우리 어떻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속도 그래프 그려서 판단하는 걸로 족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 가능한 모든 어, 그래프를 다 그려봅니다. 나는 영 초부터 삼 초 사이만 그리면 되죠. 그래서 영, 일, 이, 삼. 자, 출발한 직후는 오른쪽으로 수직선의 양의 방향으로 움직이니까 속도가 양이죠. 그리고 자, 일 초에서 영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 이렇게 되죠. 그림이 그려보면 자, 만약 이런 식으로 나왔다. 일 초, 이 초에서 다 이렇게 뚫고 지나가는 이런 형태. 어, 그래서 자, 여기서 뭡니까? 음, 일, 이, 뭐, 맞죠? 어, 브이티가 영 되는 게 일, 이. 다, 둘, 둘 다 뚫고 지나갈 수도 있고, 접할 수도 있고, 뭐, 그렇게 해서 케이스를 나눠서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 넓이를 티원이라 할게요. 넓이입니다. 자, 요 넓이를 티투. 자, 요 넓이를 티쓰리라 하면, 자, 여기는 뭡니까? 어, 영 초부터 이 초 사이의 위치의 변화량. 그러니까 영 초부터 이 초까지 적분한 거죠. 티원 빼기 티투는, 자, 첫 번째, 어, 나 조건이 요거죠. 티원 빼기 티투가 뭐랑 같다고요? 이 초부터 삼 초 사이에 움직인 거리 티쓰리죠. 음, 티쓰리랑 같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두 번째, 어, 일에서 중근 형태로 이렇게 접할 수가 있죠. 그러면 그래프를 자, 여기 맞춰서 또 그려볼게요.
영, 일, 이, 삼. 그래서 일 초에서 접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그래프가 자, 요렇게 일 초에서 접, 어, 일 초에서 접하고 이 초에는 이렇게 뚫고 지나가는 형태. 그럼 요 넓이를 티 원, 요 넓이를 티 투, 자, 요 넓이를 티 쓰리. 그럼 여기서는 뭡니까? 일 초부터 이 초까지의 위치 변화량은 티 원 더하기 티 투죠. 그래서 티 원 더하기 티 투는 뭡니까? 요 넓이를 티 쓰리라고 그랬습니다. 이 정적분 값이 아니고 요 넓이가 티 쓰리입니다. 양수입니다. 그럼 요때는 요게 티 쓰리. 자, 이렇게 되죠. 나. 자, 세 번째는 이 초에서 이 초에서 접할 수가 있죠. 요렇게. 그러면 또 그래프를 그려봅니다. 좀 작게 그릴게요. 자, 어, 그래서 자, 일 초, 이 초, 삼 초. 그래서 이 초에서 접하면 그림이 자, 요렇게 되겠죠. 이 초에서 접하고 자, 요렇게 됐다. 맞죠? 그럼 요 넓이를 티 원, 요 넓이를 티 투, 요 넓이를 티 쓰리라면 여기서는 일 초부터 이 초 사이에 어, 위치 변화량은 티 원 빼기 티 투죠. 그래서 티 원 빼기 티 투가 티 쓰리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어, 네 번째로 일 초, 이 초 모두 다 접하면 자, 일 초에서 접할 때, 자, 이 초에서만 접할 때, 그 다음에 일, 이에서 모두 접할 때. 그러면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볼까요? 자, 일, 이, 삼. 일, 이에서 모두 다 접하면 그림이 이렇게 되나요? 자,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자, 이렇게 됐다. 자, 여기가 티 원이고요. 여기가 티 투, 요 넓이가 티 쓰리입니다. 그럼 여기서는 뭡니까? 어, 나 조건에 일 초부터 이 초 사이 움직인 거리는 티 원 더하기 티 투죠. 어, 위치의 변화량 티 원 더하기 티 투는 자, 이 초부터 삼 초 사이 움직인 거리 티 쓰리. 자, 이렇게 됐죠. 그리고 가능한 거 다 생각했습니다. 자, 접하는 게 하나도 없을 때, 일에서 접할 때, 이에서 접할 때, 일, 이에서 모두 접할 때. 자, 됐죠. 어, 접하는데, 어, 뚫저원, 어, 뚫으면서 이렇게 접하는 경우는 마찬가지입니다. 삼중근 형태. 어, 그래서 어차피, 어, 요 일 번에서 그냥 포함되는 내용으로 생각할게요. 자, 그래서 기역 에스 투는 양수다. 이렇게 나왔네요. 기역. 어, 자, 에스 투는 뭡니까? 에스 투는 이 초에서의 위치죠. 이 초에서의 위치. 어, 이 초에서의 위치는 영부터 어디까지입니까? 영부터 이 초까지 바로, 어, 처음에 원점에서 출발하니까, 어, 에스 투는 바로 이, 영 초부터 어디까지? 이 초까지 어, 원점에서 출발한다 했죠. 그죠? 원점에서 출발하니까 어, 자, 처음 위치, 원래 이제 나중 위치는 어떻게 됩니까? 나중 위치는 처음 위치 더하기 위치의 변화량. 근데 처음 위치가 영이니까 그냥 위치 변화량, 그냥 그러니까 단순히 속도만 적분하면 되죠. 그래서 이 초일 때의 어, 위치는 영부터 이 초까지 브이티 디티. 그런데 영부터 이 초까지 브이티 디티가, 자, 여기 보면 이게 기역에서 가, 어, 나에 의해서 어, 뭡니까? 이 초부터 삼 초까지 브이티 디티. 실제 움직임 거리랑 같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게 당연히 양수죠. 그래서 기역은 맞는 얘기가 되고요. 니은 에스투가 에스쓰리보다 작으면 이렇게 나와 있네요. 에스투가 에스쓰리보다 작으면, 자, 이 말은 무슨 말인가요? 어, 자, 이 에스쓰리가 이렇게 되죠. 에스투가 에스쓰리는 에스투에다가 이 초, 삼 초일 때 위치는 삼 초일 때 위치는 이 초일 때 위치에다가 어떻게 하면 되나요? 이 초부터 삼 초까지 위치 변화량을 더하면 되겠죠. 됐죠? 그러면 자, 여기 사라지고요. 즉 주어진 조건이 뭡니까? 이 초부터 삼 초까지 브이티 디티가 양이다 이런 얘기죠. 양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럼 요게 요렇게 이 초부터 삼 초까지 위치 변화량이 양인 거 몇 번과 몇 번인가요? 여기 그림을 보면, 그래프를 보면 어, 자, 정적분한 게 양인 게 이 초부터 삼 초까지 정적분한 게 양인 게 일 번과 몇 번밖에 없죠. 일 번과 사 번이죠. 그러면 요 이야기는 바로 일 번과 몇 번? 사 번이죠. 이렇게 됐고요. 그때 결론이 뭡니까? 에스쓰리는 이에스투냐 이냐를 묻는 건데, 원래 에스쓰리는 뭡니까? 에스투 더하기 에스투 더하기 요거였죠. 원래 에스쓰리가 요게 뭐, 뭐라고요? 에스투 더하기 이 초부터 삼 초까지 브이티 디티죠. 그러니까 이 말은 즉 무슨 말입니까? 이 말은 어, 요게 에스투냐 요걸 묻는 거죠. 그래서 이 초부터 삼 초까지 브이티 디티가 에스투이냐 요걸 묻는 거죠. 맞나요? 그런데 에스투는 뭡니까? 자, 그러면 이 초부터 삼 초까지 브이티 디티가 자, 에스투, 에스투는 영 초부터 이 초까지 바로 뭡니까? 아, 에스투는 영 초부터 이 초까지 브이티 디티죠. 이게 되냐 이렇게 묻는 겁니다. 그러면 일 번과 사 번에서는 이 초부터 삼 초까지 브이티 디티가 뭡니까? 티쓰리죠. 어, 그러면 티쓰리는 자, 영 초부터 이 초까지 브이티 디티는 티원, 자, 여기서 어, 정적분한 게 바로 이거죠. 티원 빼기 티투. 자, 일 번에서는 티원 빼기 티투 성립하죠. 자, 사 번에서는요.
사 번에서는요. 어, 티쓰리는 자, 영 초부터 이 초까지 적분하면 뭡니까? 티원 더하기 티투죠. 티원 더하기 티투. 이것도 성립하네요. 그러니까 어, 니은도 맞는 얘기가 됐죠. 그래서 이에스, 이에스투가 되는 겁니다. 됐죠? 그 다음에 디귿. 어, 에스투가 에스쓰리보다 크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에스투가 에스쓰리보다 크니까 지금 아까 니은과 똑같이 어, 지금 주어진 조건이 이런 거죠. 에스투가 에스쓰리보다 크면 그럼 똑같이 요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 거죠. 그렇게 해서 자, 여기가 에스쓰리를 똑같이 니은 풀듯이 자, 그대로 할까요? 에스투 더하기 이부터 삼 초까지 브이티 디티 이렇게 되니까 이거 사라지고요. 즉 이부터 삼 초까지 브이티 디티가 뭐 나온다라는 겁니까? 음이다 이런 얘기죠. 음이면 이렇게 됐습니다. 어, 즉 따라서 몇 번과 몇 번만 보면 됩니까? 어, 자, 여기 이 초부터 삼 초까지 적분한 게 음인 거는 이 번과 몇 번인가요? 삼 번이죠. 그래서 이 번과 삼 번. 자, 이 그래프에서 보면 됩니다. 이 그래프에서 어, 지금 에스원이 에스투보다 작으냐 이걸 묻는 거죠. 그러면 에스원이 에스투보다 작으냐 묻는 겁니다. 에스원은 뭡니까? 에스원은 영부터 일 초까지 브이티 디티고요. 이게 에스투는 뭡니까? 영부터 이까지 브이티 디티죠. 맞죠? 그런데 영부터 이까지 브이티 디티는 뭡니까? 어, 영부터 일까지 더하기 뭡니까? 일부터 이까지. 그러니까 영부터 일까지는 사라지고요. 따라서 결론적으로 뭡니까? 일부터 이까지 브이티 디티가 양이냐 얘를 묻는 거죠. 그러니까 이 번과 삼 번에서 어, 이 번과 삼 번 그래프에서만 보면 됩니다. 이 번과 삼 번에서 일부터 이 초까지 요 정적분이 양이냐. 그럼 이 번, 이, 저 이 번과 삼 번에서 보면 일 초부터 이 초까지 요 티투죠. 양수죠. 여기는 뭡니까? 삼 번에서는요. 그러면 이에서는 성립하는데 삼에서는 뭡니까? 삼에서는 일부터 이 초까지 브이티 디티가 음수 나오죠. 일 초부터 이 초까지 브이티 디티가 음수 나오니까 어, 성립하지 않는다. 이렇게 됐죠. 따라서 어, 디귿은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십일 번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자, 가 조건 어, 영부터 일까지 일 빼기 절대값 fx 정적분한 것은 영부터 일까지 절대값 fx 더하기 일 dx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우리가 여기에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이거죠. 자, a부터 b까지 fx 빼기 gx dx. 자, 요거는 뭡니까? 어, f와 g로 둘러싸인 부분을 정적분하는 거죠. 정적분한 거니까 만약에 f가 g보다 항상 위에 있다면 이게 넓이가 될 거고요. 그죠? f가 g보다 아래쪽에 있다면 넓이와 부호 반대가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요게는 어, 정적분이니까 넓이와 관계가 있다. 자, 뺀 함수의 정적분은 넓이와 관계가 있다라는 거를 기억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넓이가 되려면, 두 그래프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되려면 어, a부터 b까지 절대값, 절대값을 붙이면 되죠. 무조건. 그러면 자, 요거는 두 그래프로 둘러싸인 부분에 정확하게 넓이가 되는 거고, 이거는 어, 그냥 정적분은 넓이와 관계가 있는 거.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더 추가 설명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자, 요거는 뭡니까? 일과 가 조건이 이런 거죠. 일과 에프엑스로 둘러싸인 부분을 정적분한 것은 어, 자, 요거는 이제 오른쪽 요거는 요렇게 보는 겁니다. 자, 얘는 자, 여기가 빼기가 돼야 되니까요. 그죠? 빼기가 돼야 되니까 영부터 일까지 절대값 fx 빼기 마이너스 일 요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에프엑스와 누구로? 마이너스 일, y는 마이너스 일로 둘러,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의미하는 거죠. 자, 그리고 자, 절대값 fx 더하기 에프엑스는 영 되는 것을 만족시키는 b 빼기 a의 최대값은 삼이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그래서 일단은 어, 자, 가를 먼저 볼게요. 자, 가. 가를 먼저 보면 어, 이게 여러 가지 상황이 나올 수 있는데 이 조건을 만족하는 이차 함수 모양을 찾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 조건을 보고서 자, 우리가 살펴야 될 게 뭡니까? 영부터 일 사이만 구간을 살피면 되죠. 그렇게 해서 자, 영부터 일 사이. 그리고 어, 일, 일이라는 그래프가 있고, 자, y는 일과 자, 일이 있고요. 그 다음 뭐가 있나요? 어, 마이너스 일도 있죠. 여기가 마이너, 마이너스 일이니까요. 자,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됐고요. 그래서 나는 영부터 어디까지? 여기가 일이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일입니다. 영부터 일까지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만약 이차 함수가 영부터 일 사이에서 다 양수일 때, 그러면 뭐 이렇게 나오겠죠. 뭐 대충 그립니다.
자, 요렇게 그려볼게요. 자, 요렇게 그리면 자, 왼쪽은 뭡니까? 일에서 에프엑스를 뺀 거니까 요 넓이를 의미하는 거죠. 자, 요 넓이가 자, 이거는 에프엑스와 마이너스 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니까 이쪽이죠. 에프엑스, 이게 에프엑스니까 에프엑스와 마이너스 일로 둘러싸인 거 이 부분이죠. 같을 수가 없죠. 이게 좌변이 더 작고 우변이 더 크죠. 그래서 이때는 좌변보다 우변이 커서 아, 우리가 원하는 그래프 모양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다음 나, 나가 아니고 어, 그러면 자, 이 에프엑스가 이 양수로 나오는 건 아니고 어, 살짝 내려야 되겠죠. 내려서 뭐 양수도 나오고 음수도 나온다. 그렇게 한번 또 볼게요. 그러면 자, 여기가 일이 있고요. 마이너스 일이 있고. 자, 그렇게 해서 자, 영이고요. 어, 양수도 있고 다 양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양수도 있고 음수도 있다. 뭐 그래프를 요렇게 그려볼게요. 그럼 일이 이 정도 있다고 볼게요. 그러면 자, 어, 자, 좌변은 뭡니까? 일에서 절대값 에프엑스, 절대값 에프엑스는 요거죠. 자, 그래프로 그리면 요렇게 접어서 올려야 되죠. 자, 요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자, 일과 일에서 절대값 에프엑스를 뺀 거를 저, 적분을 하는 거니까 요게 되죠. 됐죠? 이게 좌변이고요. 우변은 뭡니까? 우변은 자, 이 에프엑스와 누구로 둘러싸인 부분입니까? 이 에프엑스와 마이너스 일로, 그러니까 여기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도 누가 더, 누가 더 크죠? 이게 우변이 더 크죠? 그죠? 그래서 여기도 좌변보다 우변이 커서 안 됩니다. 그죠? 우변은 자, 요 넓이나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요. 여기가 일이니까 자, 요 넓이나 요 넓이랑 같은데 우변은 요 부분만 뺀 거고요. 좌변은 이것도 빼고 또 이쪽, 이쪽도 더 빠지니까 어, 좌변보다는 우변이 더 크죠. 그러니까 이게 또 성립이 안 돼요. 그래서 어, 그렇다면 자, 그 다음에 자, 세 번째로 다 음인 거 한번 해볼게요. 자, 양음이 섞인 것도 안 됐죠. 그러면 자, 이렇게 돼서 어, 영과 일 사이에서 다 음인 거. 그런데 일이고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다 찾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영과 일 사이에서 다 이제 양음이 섞여서는 안 되고 이게 더 내려서 다 음인 거. 그런데 마이너스 일까지는 내려가 보지 맙시다. 그렇게 해서 다 음인 거 그래프가 요렇게 됐다고 볼게요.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다. 여기가 일이고요. 그러면 자, 나는 뭘 해야 됩니까? 일과 절대값 에프엑스, 절대값 에프엑스는 요런 모양이죠. 자, 요렇게 됐죠. 그랬을 때 자, 볼게요. 일과 절대값 에프엑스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어디를 말하는 겁니까? 여기를 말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어, 요게 좌변이고요. 우변은 뭡니까? 어, 에프엑스, 요게 에프엑스죠. 이 에프엑스와 마이너스 일로 둘러싸인 거. 여기죠. 자, 서로 같죠? 이거 뒤집은 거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요때는 성립. 이때는 좌변이랑 우변이랑 동일하게 성립이 됩니다. 그런데 어, 마지막으로 자, 일이 여기 있고요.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다고 볼게요. 자, 그렇게 해서 만약에 어, 더 내려가서 자, 마이너스 일보다 더 내려가는 게 있다고 볼게요. 그러면 그래프가 요렇게 됐다고 볼게요. 자, 일에서 꼭 대칭될 필요는 어, 요게 영 집어넣은 거랑 뭐 같을 필요는 없고요. 그냥 그리다 보니까 같아 보이게끔 그려졌는데, 자, 그러면 자, 여기서는 절대값 에프엑스가 어떻게 나옵니까? 자, 요렇게 튀어 올라가겠죠? 자, 요렇게 됐습니다. 됐죠? 그러면 자, 여기에서는 좌변은 뭘 말합니까? 일과 에프엑스로 둘러싸인 부분에 어, 둘러싸인 부분을 정적분한 거니까, 자, 이 넓이에서 정적분이니까 일에서 이거 빼는 거니까, 잠시만요. 자, 요건데, 자, 요쪽을 t, 잠시만요. 요 넓이를 에스원이라 할게요. 에스원, 여기는 에스투, 여기는, 자, 이쪽은 이 넓이를 에스쓰리라 해볼게요. 그러면 좌변은 뭐가 됩니까? 여기서 좌변은 자, 일에서 빼는 거니까 이, 이 절대값 에프엑스를 빼야 되니까 처음에는 일이 더 위에 있죠. 그러니까 에스원 빼기 에스투 더하기 에스쓰리가 나오고요. 맞죠? 그 다음에 우변은 뭡니까? 우변은 자, 이 절, 이 에프엑스랑 마이너스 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니까 자, 요거죠. 자, 요 부분이니까 우변은 에스원 더하기 에스투 더하기 에스쓰리가 돼서 자, 여기는 빼기가 있죠. 에스투를 빼는데 여기는 에스투를 더해주니까 좌변보다 누가 더 큽니까? 우변이 더 큽니다. 그렇게 해서 자, 가 조건을 만족하는 거는 어, 여기 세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그림 중에서 요 세 번째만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전부 다 어, 에프엑스가 영과 일 사이에서 어디와 영과 마이너스 일 사이에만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지도록 그렇게 되는 요 세 번째 그림만 해당되고요.
나 구간 에이비에 속하는 임의의 실수 t에 대해서 자, 이 정적분 값이 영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 임의의 실수 t라고 나와 있는 나와 있기 때문에 a와 b 사이에 속하는 요 값 중에 아무 값 t를 잡더라도 어떠한 값들을 잡더라도 이게 항상 영 나옵니다. 그리고 항상 영 나온다라는 것은 이게 요 피적분 함수 어, 요 절대값 fx 더하기 fx가 어, 상수함수 영이라는 이야기죠. 그죠? 그러니까 a부터 b까지 영이 아니면 이게 항상 영 나올 수가 없겠죠. 이 t가 마구 변하는 거니까요. 그죠? 그래서 a와, a와 b 사이에서는 절대값 fx 더하기 fx가 자, 영 나온다라는 거고, 영 나온, 영 나온다라는 것이고, 절대값과 그냥 절대값 안 한 거 합한 것이 영이라는 말은 어, 요때 구간 a와 b 사이에서 이 에프엑스가 뭐가 나온다라는 겁니까? 어, 영보다 같거나 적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자, 우리가 이 이차 함수가 이렇다라는 얘기죠. 자, 이차 함수의 두 실근을 우리가 어, x축과 만나는 두 지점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우리가 어, A와 B를 이렇게 잡으면 되죠. 알파와 베타 사이에서 자, A고 여기 B 이렇게 잡으면 구간 A와 B 사이에서 이 에프엑스가 항상 음수 나오죠. 맞죠? A와 B 사이에서 어, 에프엑스가 항상 음수 나오는데 B 빼기 A의 최대값이 얼마라고 했나요? 최대값이 삼이니까 아, 이 말은 뭡니까? B와 A를 최대한 벌리게 되면 B가 베타가 되고 A가 알파가 되면 되겠죠. 그래서 어, 자, X가 만난 에프엑스는 영에, 자, 그래서 이 말이 이거죠. 에프엑스는 영에 두 실근을 알파 베타라 했을 때 베타 빼기 알파가 바로 얼마 나온다라는 겁니까? 삼 나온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B 빼기 A의 최대값이 삼이라는 얘기는. 자, 이제 내가 구해야 될 게 이거죠. 영부터 일까지 절대값 에프엑스 디엑스. 근데 우리 가에서 우리 삼 번 그림만 됐죠. 이때 에프엑스는 뭡니까? 어, 영과 일 사이에서 어, 에프엑스 값은 영과 마이너스 일, 일 사이 값을 갖죠. 영과 마이너스 일 사이에. 그래서 어, 여기가 에프엑스가 어쨌거나 음수죠. 그러니까 얘가 뭐 나옵니까? 마이너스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이것에 뭐를 구해야 됩니까? 어, 최대값을 구해야 됩니다. 자, 요 놈이 음이니까요. 그죠? 요게 음수에 마이너스 붙으니까 양수가 나오죠. 그러면 이게 음수인데, 어, 이 전체적으로 최대가 되려면 얘가 뭐가 되면 됩니까? 요게 최소가 나오게 하면 되죠. 요게 영부터 일 사이에서 요 놈이 최소, 그 음수로 최소, 그렇게 나오면 됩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맞춰서 이제 그림을 그려보면 우리 x축과 만나는 두 실근의 차가 삼이고요. 나 조건이, 그죠? 여기 나였죠. 어, 그 다음에 가 조건 요거를 참고로 해서 어, 자, 영부터 일 사이 에프엑스 디엑스가 요게 최소 나오게, 요게 최소 나오면 앞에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전체적으로는 최대 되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이렇게 됐죠.
나는 영과 일 사이를 봐야 되고요. 영과 일 사이. 영과 일 사이인데, 자, 이 그래프를 그리더라도, 자, 마이너스 일보다 밑으로 내려오면 안 되죠. 아까 내려오니까 이게 사 번처럼 돼가지고 성립이 안 됐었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있고요. 자, 그리고 자, 이게 영부터 일 사이 에프엑스 디엑스가 최소가 되려면 최대한 밑으로 내려오면 되죠. 내려오고 x축의 x절편의 차가 삼이니까요. 어, 여기 요렇게 여기 가운데, 그죠? 여기 이분의 일을 기준으로 자, 최대한 내려서 요게 꼭지점이 되고 그림이 이렇게 나오면 되죠. 어, 자, 요렇게 만들어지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그려지면 되겠죠. 맞나요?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일, 일, 이. 그러면 x절편의 차가 어, 두 분의 차가 이와 마 일, 그러니까 삼 나오고요. 그죠? 그리고 영부터 일 사이 이, 이 정적분 값이 최소가 되려면 이게 최대한 밑으로 내려야 되니까 요 이분의 일에서 딱 접하고, 그죠? 그럼 요렇게 되면 되죠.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분의 일에서 요 값이 이분의 일에서 요, 요 값이 마이너스 일 나오고요. 됐죠? 그러면 어, 에프엑스를 바로 그리면 되겠, 어, 식을 바로 세울 수 있죠. 에프엑스는 자, 이차항 계수는 모르니까 k, x절편이 마 일과 이죠. x 더하기 일, x 빼기 이. 그리고 f 얼마가? f 이분의 일이 얼마이면 되나요? 마이너스 일이면 되죠. 됐나요? 그렇게 해서 k를 구하면 어, k는 자, 대입해서 정리해서 풀면은 k는 어, 이분의 일이 나옵니다. 아, 이분의 일이 아니라 어, 계산하면 어, 잘못 봤네요. k가 구분의 사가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자, 우리가 영부터 내가 구해야 되는 거는 이거죠. 이 최대값이니까 어, 마이너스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니까 자, 계산을 하면 영부터 일까지 마이너스 구분의 사. 어, 자, 요거 정리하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dx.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요거 계산은 생략할게요. 계산하면은 어, 이십칠분의 이십육이 나옵니다. 어, 참 여기서 어, 하다 보니까 가를 하면서 어, 이 다섯 번째 하나 더 에프엑스를 분류하는 데 있어서 하나 더 해야 되죠, 사실은. 그래서 다섯 번째로 어, 에프엑스가 전부 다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면 어떻게 되겠는가, 그것도 사실은 살펴봐야 되는데 빼먹었네요. 그런데 자, 빨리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가 일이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요. 자, 그런데 에프엑스가 다 영과 일 사이에서 어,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그러면 그림이 이렇게 나오겠죠.
자, 여기서 요렇게 될 겁니다. 그죠? 자, 요렇게 돼서 어, 영과 일 사이에서 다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고 하면 어, 절대값 에프엑스는 뭐가 됩니까? 어, 요렇게 되겠죠. 위로 올라가죠. 요렇게 올라가서 영부터 일 사이, 자, 일이고요. 일이고. 그러면 좌변은 뭐 되나요? 자, 우리 요 넓이를 에스원이라 할게요. 자, 에스원이라 하고, 자, 여기가 동일하죠. 여기도 에스원입니다. 그러면 좌변은 뭐가 나오죠? 어, 일에서 이 절대값 에프엑스를 빼니까 일이 더 아래쪽에 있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에스원이 나오고요. 우변은요. 우변은 마이너스 일과 에프엑스와 마이너스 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니까 그대로 에스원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 여기도 어, 좌변보다 우변이 크죠. 그러니까 오 번은 되지 않고 되는 건 몇 번밖에 없다라는 겁니까? 삼 번밖에 없.